안녕하세요, 고객님, 최이사입니다. 이게 이제 등이 이렇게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해갖고 LED 등이 뺐는데, 제가 이렇게 시연을 해볼 텐데 또 잘 될 수도 있어요. 저를 믿으시니까 그냥 진행할게요. 안 돼도 저를 믿으시고, 그리고 나중에 분해해서 LED 칩 부분에서 떨어졌는지 어디서 떨어졌는지 확인해서 이미지 사진 찍어서 알려드릴게요. 잠깐 장갑 좀 끼겠습니다. 네, 장갑 꼈고요. 한번 이 타진법이라 그러나요? 학교 다닐 때 생각이 나네. 두들기려고요. 이렇게 충격을 좀 줘보려고요. 이래서 이제 지금 다 들어왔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네 개 다 들어왔는데 어이가 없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이거를 굳이 띄질 않을 거잖아요. 천장에 <laughs> 올라가서, 그죠? 천장에 매달려서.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면 이제 움직이다 보면 또 이렇게 이제 되는 거예요. 보여줬으면 좋은데 환장하겠네. 보여드렸으면 좋은데 안 되잖아요. 어디서 이게 안 됐다가 이제 저를 이제 그냥 믿고서 한번 해보세요. 저도 그냥 또 두었다가 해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, 이 정도에서는 분명히 이렇게 접촉이 됐다 안 됐다 해야 되는데, 이게 이제 LED 칩 같은데, 떨어져, 이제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경우인데, 이렇게 눈으로도 잘 보기 힘들어요. 그래서 그걸 제가 이제 알려드릴 텐데, 이렇게 하나 혹은 두 개를 점퍼 시켜서 이제 찾는 방법을 해야 되는데 쉽진 않거든요. 아주 설명으로는 상당히 쉬운데, 예. 그렇잖아요. 이거 LED 수십 개를 하나하나를 눈으로 봐서 잘 모르기 때문에, 아, 짜증나네요. <laughs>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또 이제 못 보여드리겠네. 저를 믿으시니까. 아, 예. 하여튼 뭐 어떤 방법으로든지 좀 그 근거를 찾게 되면 이미지든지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객님, 최이사입니다. 분해했거든요. 장갑 끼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쪽 안 들어오는 것 같거든요. 예.
예, 이렇게 해서 한번 이제 껴볼게요. 예, 안 들어오죠, 이쪽이요. 그죠? 예. 빼고서 한번 볼까요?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 칩이 저기 문제가 좀 있어서 납땜이 잘 안 돼서 일반 인두로 하는 건 아닙니다. 예, 여기 좀 제가 교정했던데 보이시죠? 예. 예. 자, 그래서 이 나무 막대기로 좀 한번 하면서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. 어느 쪽, 예, 지금 이렇게 잘 들어오잖아요, 그죠? 근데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앞에 영상에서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거든요. 이렇게 이제 그 대나무 등을 이용해서 보이시나요? 들어왔죠? 예. 예, 또 나갔죠? 이제 직렬로 연결됐기 때문에 이 근처에서 그러는 것 같은데요. 여기. 일단 충분히 보여드렸으니까 제가 할 수 있으면 하고 안 되면은 <laughs> 또 할 수 없죠. 다시 한번 영상을 찍든지 하겠습니다. 예, 최이사입니다. 여기 지금 저쪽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여기 네 번째 LED 여기 접점이 좀 나빴던 것 같아요. 예. 그 연결이 잘, 이거 일반 인두로 납땜하는 건 아닌데 어쨌든 이런 걸 제가 많이 경험해서 지금 이게 이제 들어오거든요. 문제없이 좀 움직여도 충격을 줘도. 근데 다른 부위가 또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그런 얘기 들으셨나요? 뭐 진동시험, 충격시험, <laughs> 수출품 할 때. 예. 그래서 아예 문제가 될 것 같은 거는 이 출고를 하면 안 되는 거죠. 앰프든 이펙터든 뭐 <laughs> 어떤 경우든지 스피커든 가전제품 마찬가지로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들어오잖아요, 그죠? 예. 그리고 제가 여기서 또 움직여 볼게요. 이렇게.
우선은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거를 저는 이제 필드 테스트라 그러는데 이게 다른 데도 그럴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전반적으로 여기 하나만 그랬으면, 근데 그래서 요행을 믿지 말고 전반적으로 아주 잘 이렇게 판단을 하셔서 출고를 하시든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